안녕, 안녕, 선생님. 안녕, 안녕, 친구들. 오늘 다시 만나 반갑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친구들, 안녕.
안녕.
자, 오늘의 날짜 알아볼까요? 오늘은 사월 십팔 일 토요일입니다. 자, 다 같이 해볼까요? 오늘은
오늘은 사월
사월 십팔 일
십팔 일 토요일입니다.
토요일입니다. 네, 잘했어요. 진아가 뛰어와, 은혜가 뛰어와, 길모퉁이에서 부딪혔다네. 너 때문이야, 어, 너 때문이야. 둘이는 화가 나서 쿵쿵쿵. 태환이가 뛰어와, 지윤이가 뛰어와, 길모퉁이에서 부딪혔다네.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둘이는 사이좋게 하하하. 자, 오늘의 동화는 금, 강, 초, 롱. 금강초롱이에요. 어, 금강초롱이 뭘까요? 여기 나오는 여기 꽃이 초롱꽃이에요. 옛날, 아주 먼 옛날 금강산 골짜기에 누이와 남동생 단둘이 살았더래. 부모님은 일찍 돌아가셨거든. 누이는 동생을 아들처럼 잘 보살펴 주었고 동생은 누이를 엄마처럼 잘 따랐어. 둘은 그렇게 서로 믿고 의지하며 다정하게 살았단다. 그런데 이를 어째 어느 날 누이가 몹쓸 병에 걸려 덜컥 자리에 눕고 말았어. 동생은 얼른 의원 할아버지를 모셔왔지. 의원님, 제발 우리 누이 병을 고쳐주세요. 하지만 의원은 진찰을 해보더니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어. 약이 없네. 이 세상에는 고칠 약이 없어. 그 말에 동생은 너무 슬퍼 엉엉 소리내어 울었지.
그날부터 동생은 약초를 찾아 나섰어. 예로부터 금강산에는 좋은 약초가 많았거든. 어딘가에 누이의 병을 고칠 수 있는 약초가 꼭 있을 거야. 그게 하늘 끝, 땅 끝에 있더라도 구하러 갈 거야. 동생은 약초를 찾아 금강산 험한 산봉우리, 깊은 골짜기를 다 뒤지고 다녔지. 하지만 별의별 약초를 다 구해다 먹여도 누이의 병은 통 낫지를 않아. 시간이 흐를수록 병은 더욱 깊어만 갔지. 그러던 어느 날 의원 할아버지가 아주 반가운 이야기를 전해주었어. 누이 병을 고칠 약이 딱 하나 있기는 한데. 동생은 눈이 번쩍 뜨였지. 그게 정말인가요? 그 약이 어디에 있나요? 그건 바로 달나라에 있는 계수나무 열매라네. 하지만 거긴 사람이 갈 수 없는 곳이야. 그래도 누이를 고칠 수 있다니 얼마나 좋아. 동생은 한달음에 집으로 달려갔어. 누이, 비로봉 꼭대기에 가면 좋은 약초를 구할 수 있대. 며칠간 다녀올 테니 그동안 몸조리 잘하고 있어. 동생은 누이가 걱정할까봐 거짓말로 둘러대고는 달나라로 가기 위해 허겁지겁 집을 떠났어. 비로봉 꼭대기에 가면 달나라에 올라갈 수 있을 거야. 동생은 땀을 뻘뻘 흘리며 굽이굽이 험한 산길을 올라갔어. 손이 부르트고 무릎이 까져도 아랑곳하지 않았지. 드디어 비로봉 꼭대기에 올라섰어. 이래서 아래에서 본 적이 없는 금방이라도 손에 잡힐 듯 하더니 보름달은 너무나 멀리 떨어져 있었지. 동생은 힘없이 하늘만 쳐다보았어. 바로 그때 어디선가 촤르르 하는 소리가 들리는 거야. 동생은 깜짝 놀라 소리 나는 곳을 쳐다보았지. 세상에 이럴 수가. 하늘에서 금빛 은빛 번쩍이는 사다리가 나타나지 뭐야. 동생은 얼른 바위 뒤에 숨어서 무슨 일인가 숨을 죽이고 지켜보았어. 잠시 후 아리따운 선녀가 손에 물병을 들고서는 사뿐사뿐 사다리를 딛고 내려오지 뭐야.
선녀의 발이 비로봉에 닿자 사다리는 다시 하늘로 스르륵 올라갔지. 선녀는 비로봉 꼭대기 샘에서 물병에 물을 담으며 혼잣말로 중얼거렸지. 우리 임금님은 참 입맛도 별나다니까. 금강산 맑은 물만 찾으시니 여간 성가신 게 아니야. 얼마 후 물병에 물을 가득 담은 선녀가 꼭대기 바위 구멍에서 무엇인가를 꺼내는데 그건 영롱하게 빛나는 아름다운 구슬이었지. 선녀는 그 구슬을 하늘 높이 쳐들었어. 그러자 하늘에서 촤르르 소리와 함께 금빛 은빛 눈부신 사다리가 내려오지 뭐야. 선녀는 구슬을 다시 바위 구멍에 넣고는 사다리를 사뿐히 딛고 달나라로 올라갔지. 선녀가 사라진 후 동생은 자기도 바위 구멍에서 구슬을 조심스레 꺼냈어. 그러고는 선녀가 했던 것처럼 하늘 높이 구슬을 쳐들었어. 나도 달나라에 데려가다오. 이렇게 간절히 빌면서 말이야. 그러자 하늘에서 차르릉 하면서 금빛 은빛 사다리가 동생 앞으로 내려오는 거야. 이제 됐다. 이 사다리를 타면 나도 달나라에 갈 수 있겠지? 동생은 재빨리 사다리에 올라탔어. 달나라에 도착한 동생은 계수나무를 찾아 두리번대다 옥토끼를 만났지. 옥토끼가 눈을 동그랗게 뜨며 말했어.
아니, 여긴 사람이 올라오면 큰일 나는 곳인데 어떻게 올라왔냐? 혼나기 전에 얼른 내려가게.
하나뿐인 누이가 아파 누웠는데 계수나무 열매를 먹어야만 병이 낫는데요.
안 돼! 계수나무 열매는 달나라의 보물이라 아무에게나 줄 수 없네. 그리고 여기다가 들키면 달나라 임금님에게 살아남지 못하니 얼른 내려가게.
음. 옥토끼가 아무리 매몰차게 말하고 겁을 줘도 동생은 꿈쩍하지 않았지. 옥토끼님, 제발 도와주세요. 계수나무 열매를 구할 수 있다면 저는 죽어도 좋아요. 동생은 눈물을 흘리며 옥토끼에게 빌고 또 빌었어. 마침내 옥토끼도 동생의 지극한 정성에 마음이 움직였지.
누이 사랑하는 마음이 참으로 대단하구먼. 이것은 달나라에도 한 그루밖에 없는 계수나무 열매니 조심해서 가져가게.
옥토끼는 계수나무 열매를 하나 따주었어. 동생은 계수나무 열매를 가슴에 품고 얼른 사다리에 올라탔지. 그리고 얼마쯤 내려갔을까?
아니, 누가 나 몰래 달나라 보물을 가져가는 거냐? 갑자기 달나라 임금이 호통치는 소리가 들리는데 소리가 어찌나 큰지 온 달나라가 쩌렁쩌렁 울렸어. 그러더니 우르르릉 쾅! 우레 같은 소리와 함께 사다리가 툭 하고 끊어졌어. 달나라 임금이 화가 나서 지팡이로 사다리를 힘껏 후리쳐, 후려쳤기 때문이지. 으아! 금빛 은빛 사다리는 눈부시게 아름다운 빛을 내면서 아래로 아래로 쏟아져 내렸어. 금빛 은빛 사다리는 한참을 떨어지다가 마침내 금강산 비로봉 자락에 걸렸어. 물론 사다리에 매달려 있던 동생도 함께 떨어지고 말았지. 누이는 며칠 지나도 동생이 돌아오지 않자 걱정이 되어 견딜 수가 없었지. 그래서 아픈 몸을 이끌고 동생을 찾아 나섰어. 밤낮을 가리지 않고 비로소 비로봉 골짜기 구석구석을 헤집고 다녔지. 하지만 동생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고 동생을 찾는 누이의 외침만 안타깝게 울려 퍼졌지. 그러다가 사흘째 되던 날 밤 비로봉 골짜기의 한 구석에서 동생을 찾아냈어. 하지만 동생은 이미 죽어서 싸늘하게 변한 뒤였지. 누이는 죽어서 쓰러져 있는 동생을 보고 그 자리에서 털썩 주저앉아 동생을 껴안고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어. 그렇게 울고 울다가 사흘째 되는 날 마침내 정신을 잃고 쓰러져 그대로 숨을 거두었지. 그동안 병으로 몸이 약해진 데다 동생을 잃은 슬픔이 너무 컸거든. 그런데 신기하게도 누이가 손에 들고 다니던 초롱불은 여러 달이 지나도록 꺼지지 않더니 점점 아름다운 꽃으로 변해가더래. 그 뒤로 사람들은 금강산에서 초롱불이 꽃으로 변했다고 그 꽃을 금강초롱이라 부르게 되었어. 하늘에서 쏟아져 내린 사다리는 바위가 되었는데 금빛 은빛 눈부시던 사다리였다고 이름을 금사다리 은사다리라고 부른대. 지금도 금강산에 가면 오누이의 사랑이 담긴 아름다운 금강초롱과 금사다리 은사다리를 볼 수 있단다. 자, 오늘의 글자는 무엇일까요? 어, 이 글자는 저번 시간에 배운 글자랑 좀 비슷하게 생겼네. 저번 시간에 우리 배웠던 글자 기억해요? 우리 저번 시간에 배운 글자는 지읒. 이렇게 생긴 지읒이었지요. 아니, 어, 이번 주의 글자는 치읒. 치읒은 여기 위에 이렇게 모자 같은 게 하나 더 있어요. 자, 손가락 연필 꺼내볼까요?
자, 손가락 연필로 써봐요. 먼저 모자를 쓰고, 모자 먼저 쓰고, 그 다음에 하나, 둘, 그 다음에 이렇게. 네, 그러면 치읓이 돼요. 오늘 치읓을 글자가 나오는 책도 읽었어요. 우리가 본 책 뭐가 있었나요? 금강 초롱, 초롱꽃에 치읓이 들어갔어요. 선생님이 글자가 조금 이상하게 생겨서 새로 써봤어요. 초롱.
초롱.
네, 여기 치읓이 있지요. 어, 또 치읓이 들어가는 글자가 뭐가 있나? 우리 한번 치읓이 들어가는 글자 한번 집에서 찾아볼까요? 무엇이 있을까요? 잠시 이 유튜브를 멈추고 한번 치읓이 들어가는 글자 한번 찾아와 볼까요? 짜잔! 선생님은 찾아와 봤어요. 어, 이게 뭐죠? 이건 뭘까요?
치약.
예, 치약이에요. 치약도 치읓이 들어가요. 어? 짜잔! 이건 뭘까요?
책.
네, 책! 책에도 치읓이 들어가요. 짠! 이건 뭐죠?
초.
초! 너희들이 후 생일 파티할 때 부는 초! 초에도 치읓! 뭐가 있나? 이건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이렇게 생긴 건 너희들은 안 쓸 수도 있어요. 너희들은 플라스틱 달린 거 쓸 수도 있어요. 이거는 선생님이 가르쳐 줄게요. 치실. 다 같이 해볼까요? 치실.
치실.
네, 잘했어요. 자, 이거는 어, 색연필인데 이건 무슨 색일까요?
초록색.
네, 맞아요. 초록색 색연필. 선생님이 치읓이 들어간 글자 오늘 이렇게 찾아와 봤어요. 글자? 아, 물건을 찾아와 봤어요. 그런데 선생님이 또 치읓이 들어가는 거. 짠! 어? 어, 보고 싶은 친구들. 어, 선생님이 물방울 친구들을 그려봤어요. 우리 친구가 어떻게 하고 있나요? 우리 인사할 때처럼 손을 잡고 있지요? 자, 여기도 치읓이 들어가지요. 친구. 다 같이 해볼까요? 친구. 네, 친구 잘했어요. 오늘은 만들기, 친구 만들기를 할 거예요. 친구 만들기. 친구 만들기 무엇으로 하나? 오늘의 준비물, 종이. 이건 집에 엄마 아빠가 쓰는, 쓰는 복사용지예요. 에이포 종이. 그 다음에 오늘은 늘 쓰는 풀과 가위.
그리고 연필. 자, 오늘은 선생님 접는 걸 잘 봐야 돼요, 오늘도. 자, 너희들 맨날 하는 우리 핫도그 접기. 아니, 이거 햄버거 접기에 더 가깝겠네. 이쪽에. 긴 쪽으로 먼저 접어요. 딱 반을 접었어요. 그리고 나서 오늘은 이걸 자를 거예요. 선생님 뭐 만든다고 했어요, 오늘? 우리 뭐 만든다고 했지?
친구.
친구 만든다고 했어요. 반 잘라서 이거는 집에 다른 가족이 만들고, 자, 이거 나머지 반장으로 자, 반을 접었어요. 어? 이렇게 우리 맨날 핫도그 접기 하는 것처럼 이렇게 반을 접었어요. 근데 오늘은 펴지 않고 이 반 접은 걸 또 접어요. 네, 또 접었어요. 그러면 여기 보이죠, 얘들아? 여기 열리는 쪽이 있고 여기 이렇게 안 열리는 쪽이 있어요. 그림을 그릴 때 여기 안 열리는 쪽에 그림을 그려야 돼요. 여기를 손으로 누르고 안 열리는 쪽을. 선생님 뭐 한다고 했어요? 친구라고 했죠. 오늘은 친구의 반만 그려볼 거예요. 반만 그려보면 이 친구가 친구가 돼요. 자, 사람은 뭐가 있나요? 맨 처음에 머리, 어, 목도 있어요. 그 다음에 팔도 있어요. 팔이 길어야 돼요. 여기까지 끝까지 가야 돼요. 팔이. 중간에 자르면 안 돼요. 그 다음에 허리, 그 다음에 다리, 어, 그 다음에 선생님은 바지 입은 친구를 그려요. 이 부분은 그리는 건 좀 어려우니까 엄마 아빠한테 좀 도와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해야 돼요. 만약 선생님이 학교에서 만났으면 선생님이 다 그린 종이를 줬을 텐데 너희들이 집에서 하니까 엄마 아빠한테 도와주세요 하세요. 자, 엄마 아빠 잘 보세요. 자, 그리고는 가위를 들고, 가위를 들고 자르는 건 아이들이 잘라도 됩니다. 자, 선생님은 다리 여기 사이부터 먼저 자를게요. 이렇게 자르고 다리부터 자를게요. 왜냐면 머리가 어려우니까. 그 다음에 허리, 팔, 어, 종이를 많이 자르고 있어요. 그 다음에 목, 그 다음에 머리. 음. 자, 종이는 치우고 이게 어떻게 되나 한번 볼까요? 선생님이 친구가 된다고 했지요. 어? 한 명 친구가 되었네요. 그 다음 어떻게 되었나요? 짠! 어, 손을 잡은 친구가 되었어요. 손을 잡은 친구를 어, 나는 그림을 좀 그려줄 거예요. 친구에는 뭐가 있나요? 눈이 있어요. 머리카락도 있어요. 코도 있고 입도 있어요. 어, 옷도 그려주고 바지도 그려줘요.
아, 그리고 여기도 다른 친구, 여기 눈썹도 그리고 이 친구는 눈썹도 길게, 음, 눈도 크게 그리고 입도 그려요. 이 친구는 치마를 입고 있어요. 치마를 입고 있어요. 이 친구도 목이 있어야 되겠네. 이렇게 해서 예쁘게 색칠해서 자, 엄마도 만들고 아빠도 만들고 그 다음에 동생도 만들고 오빠도 만들고 짠! 해서 어떻게 되었나요? 친구들이 손에 손을 잡고 있어요. 집에서도 가족들끼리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이 저번 시간에 배운 노래 기억나나요? 뭐가 있었지? 씨, 씨. 어, 씨가 나오는 노래였지요. 그 노래 율동과 같이 한번 배워봐요. 씨, 씨, 씨를 뿌리고 꼭꼭 물을 주었죠. 하룻밤, 이틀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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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뾰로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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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이 났어요. 싹, 싹, 싹이 났어요. 또, 또 물을 주었죠. 하룻밤, 이틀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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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뾰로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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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이 폈어요. 친구들도 집에서 엄마 아빠와 같이 이 노래 율동하면서 한번 불러보세요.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까지 안녕! 안녕! 건강하게 잘 지내세요.